여러분 안녕! 다시 돌아온 안스타 교무님이에요. 자, 오늘 10월달은 책 다 준비했죠? 뭐라고 써 있어요? 맞아요. 심고와 기도. 심고와 기도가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배워볼 건데, 우리 지난달에 생각나나요? 좌선하는 법, 명상하는 법 실제 해봤어요? 아, 고마워요. 아주 잘했다고 하니까 교무님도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자, 명상하는 법, 좌선하는 법은 고요하게 앉아서 내 마음을 관찰하는 거예요. 그러면 관찰한 다음에 우리가 하는 이 마음 공부의 다음 순서로 넘어가 볼 거예요. 마음 공부를 할 때 내 마음이 어디 있는지 알고 그 마음을 잘 쓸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, 오늘 배워볼 심고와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몸과 마음을 정말 잘 쓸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겁니다. 자, 책을 볼까요? 심고, 기도는 바라는 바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행위로 보이지 않는 진리의 자리, 즉 법신불 사하님께 도와달라는 메시지를 보내는 거예요. 기도의 위력은 분명히 있어서 기도하는 사람이 간절함과 행동, 기도 내용에 따라서 이 내용이 또 달라지게 돼요. 자, 심고와 기도는 결국 손을 모아서 합장을 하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. 기도는 우리가 알고 있는 법신불 일원상, 사하님, 동그란 일원상 있죠? 그 사하님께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, 우리의 소원, 서원을 간절하게 비는 거예요. 이거를 좀 어려운 말로 하면은 타력을 가져다 쓴다. 근데 우리의 일원상이 법신불 사하님이기도 하지만 결국 또 뭐라고 교무님이 알려줬죠? 맞아요. 우리의 마음이에요. 그래서 이 심고와 기도를 올린다는 것은 법신불 사하님께 힘을 기도를 하면서 위력을 달라는 그런 내용도 있지만 결국 내 마음에게 스스로 다짐과 내가 이렇게 하겠다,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기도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자력과 타력을 같이 공부하는 이 기도가, 공부법이 심고와 기도라고 할 수 있어요. 이해되죠? 그러면 이 기도하는 방법이 책에 나와 있습니다. 한 페이지 넘겨볼까요? 몸과 마음을 단정히 두 손을 합장하고 천지하감지위, 부모하감지위, 동포응감지위, 법률응감지위, 그리고 피은자 자기 이름을 넣는 거예요. 피은자 원스타는 법신불 사은전에 기도합니다 라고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소원 있죠. 우리는 원불교에서는 서원이라고 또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을 간절히 빌고 이 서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 라고 하는 다짐의 글을 같이 하는 거예요. 근데 하감지위 또 응감지위가 어렵죠.
이게 어려운 게 아니라 천지 부처님 도와주세요 혹은 부처님 감사합니다 이런 뜻이라고 이해를 하면 돼요. 결국 하늘과 부모님과 동포와 이 법률 부처님 모두에게 연결되고 기도를 한다는 그런 뜻으로 하면 돼요. 알겠죠? 또 교무님이 설명한 대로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? 천지하감지, 부모하감지, 동포은감지, 법률은감지, 그리고 자기 이름을 놓고 내가 원하는 서원이 간절히 이루어지기를 서원합니다. 그리고 하나 더 들어가면 좋겠죠. 내가 이것들을 어떻게 실제로 실행할 것인지 나의 다짐을 같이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자력과 타력을 같이 병행하는 공부로서 이 심구와 기도를 함께 해야 된다는 것. 그렇지 않고 그냥 나는 행동하지 않고 나는 실제 하지 않고 법신불 사하님 이렇게만 이루어주세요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이 도움을 주실까요? 맞아요. 도움을 안 주시겠죠? 나도 거기에 맞게 열심히 기도하고 또 뭐 예를 들어서 시험 공부를 한다. 시험 점수 잘 맞게 해주세요 라고 시험 공부는 하지도 않고 기도만 하면은 그게 이루어질까요? 삐! 당연히 안 되겠죠? 그렇기 때문에 내가 시험 공부를 앞두고는 어떻게 해요? 공부도 열심히 하고 또 스스로 기도도 열심히 하고 하는 것들이 같이 자력과 타력이 병행돼야지 심고의 실제 효과가 나타난답니다. 우리 친구들 한번 해볼 수 있겠어요? 그래서 원불교에서는 조석 심고라고 합니다. 아침과 저녁에 심고를 올린다. 그래서 보통 교당에서는 새벽 5시 그리고 저녁 9시 30분에 모든 교도와 교도님들이, 교무님과 교도님들이 기도를 함께 올리거든요. 그 시간에 하면은 그 위력이 더 어떻게 될까요? 더 훨씬 더 커지겠죠? 그래서 근데 우리 친구들 새벽에 5시 일어나기 어렵잖아요. 그러니까 자고 일어나서 잠깐 오늘 하루 어떻게 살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하루 이렇게 편안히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 기도 이렇게 올리는 것. 그리고 하루를 잠자기 전에 마감하면서 오늘 하루도 건강히 하루를 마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라고 평상시에도 이 조석 심고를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. 자, 책에 이 심고와 기도를 통해서 오행시도 지어보고 교무님과 교당에 가서 이 이야기도 함께 나눠보세요. 나의 기도의 내용은 무엇인지 평상시에, 그리고 기도의 위력을 얻었던 경험이 무엇인지 또 교무님하고 함께 나눠보면 좋겠습니다. 자, 우리 친구들, 마음 공부라는 것이 내 마음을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것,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. 그러면 우리가 부처님 저 둥근 법신불 일원상님을 닮아가는 것이 바로 어떻게 될까요? 마음 공부고 이 심고와 기도를 올리는 것이 그 마음 공부의 한 가지 방법이 될 겁니다. 어렵지 않죠? 좋아요. 이번 한 달도 이 심고와 기도를 통해서 열심히 공부해 봅시다. 알겠죠? 그럼 교무님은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